를 위한 앞치마와 장갑을 착용해주세요.
소독 방법을 선택해주세요. 도움이 되었어요. 채소를 소독할 식품용 소독제를 선택해주세요. 소독한 채소를 물에 헹굴 횟수를 선택해주세요. 도움이 되었어요. 고기를 손질할 도마와 칼을 선택해주세요. 아하, 그렇군요.
옛날 옛날 어느 깊은 숲속에 아기 당나귀 삼남매와 엄마 당나귀가 살고 있었어요. 엄마 당나귀는 아기 당나귀들에게 매일같이 말을 했었답니다.
얘들아, 몸에 좋은 과일과 채소를 많이 많이 먹어야 몸이 건강해진단다.
늑대야, 무슨 일이야? 내가 도와줄게. 이리 들어와.
늑대를 도와주려고 셋째 당나귀가 문을 열어봤더니 어머, 늑대가 쓰러져 있지 뭐예요.
이제 시작. 네.
친구들 안녕.
들어볼게요. 되세요.
음, 오늘은 아기와 함께 재미있는 오색채소 영양동화를 들어볼 거야. 잘 들을 수 있지? 그럼 동화 시작해볼까?